응, 여긴 어디? 내가 왜 여기 있지? 저기요, 여긴 어디예요?
치료관이네요.
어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. 이런 살인마가 가까이 있나 봐. 심장이 마구 뛰네. 발전기를 돌려야겠다. 발전기 돌려서 빠져나갈 거야. 이런, 뭐야 왜 터져? 응, 방금 뭔가 지나갈 때 뭘 해야 하는 건가 보네. 저기 딱 맞춰야 하나 보네. 이런, 못 맞추겠다. 안 와, 안 할래. 못하고서. 갈고리에 걸린겨. 내가 구해줘야 하나? 안 돼. 무서워서 못 가겠어. 다른 사람이 구해줬네. 아버지, 안녕하세요.
자네, 날 좀 치료해주게나.
네, 아저씨, 제가 치료해드릴게요. 아이쿠, 죄송해요. 많이 아파요. 저런, 또 죄송해요.
자네, 날 죽일 셈인가?
이런, 살인마가 또 가까이 왔나봐요. 어, 아버지는 누구세요? 왜 거길 들어가세요?
날 찾지 말게.
헉, 귀신이다. 다행히 저리로 갔네. 어, 아버지, 나오셨네요. 죄송해요. 제가 발전기 수리를 잘 못해요. 아, 아버지 다쳤었나요? 저런, 진작 말하지 그랬어요.
아까부터 옆에 있지 않았는가. 난 다시 숨어 있을 테니 날 찾지 말게.
네, 조심히 숨어 있으세요.
저 까마귀는 왜 계속 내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겨? 할아버지 나오셨네요.
날 찾지 말게라. 난 저 총각이랑 갈 걸세.
살인마가 근처에 있나 봐요. 같이 가요, 아버지. 난 발전기나 고쳐볼까나. 헉, 저기 귀신이다. 갔으니 다시 고쳐볼까나. 역시 아직 적응이 안 되네. 아싸 성공. 또 성공. 감 잡았을. 이런, 역시 쉽지 않군. 저런, 다치셨네요. 어딜 그렇게 가나요? 헉, 귀신이다. 저리 가. 쫓아오지 마. 난 도망칠 거야. 상처를 치료해야겠어. 이런, 치료도 쉽지 않군. 헉, 이런 도망쳐야겠다. 따라오지 마. 다시 치료해야겠어. 이런, 비명소리 듣고 또 쫓아오겠는데. 헐, 귀신 몰고 오지 마세요.
안 돼.
네, 이 녀석. 당장 갈고리에 걸어주마.
마이 아파. 누가 저 좀 구해주세요. 사제지, 절 구하러 와 주셨군요. 이런, 저 대신 맞으셨군요. 제가 곧 구하러 갈게요. 치료하고 나서 구하러 갈게요. 응, 발전기가 다 돌아간 건가요? 제가 치료해 줄게요.
살살 치료해주게나.
제가 치료에 소질이 없어서. 오, 성공.
고맙네.
어디 가나요? 저 좀 데리고 가세요. 같이 가요. 저 여기 길을 몰라요. 너무 빨라요. 천천히 가요. 저 좀 데리고 가요. 이런, 사라지셨네. 어디로 간겨? 이건 뭐야? 입구가 열린 거야? 입구가 어디야? 지도가 왜 이렇게 넓어? 난 어디로 가야 하는겨? 바닥을 왜 이렇게 벌겋게 된겨? 입구가 어디여? 난 탈출할 거야. 길 가르쳐 주실 분? 아무도 없나? 난 어디로 가야 하나요? 다들 탈출한겨? 나만 혼자 두고? 이렇게 죽는겨? 난 탈출 못하는겨. 나도 탈출할겨. 이런, 결국 탈출을 못했네요. 아직 좀 더 해봐야겠네요. 그럼 다음에 봐요.